안녕하세요, 김프TV입니다. 이번에 나온 중화기들 때문에 이제 따지고 보면은 모즈하고 플렉은 간접 상향을 받았죠. 근데 제인은 중화기를 잘 안 쓰던 제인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난감해졌습니다. 그래서 며칠 전 제인 빌드도 올리고 해봤는데요. 아예 갈아탔습니다. 그냥 <laughs> 중화기를 쓰자. <laughs> 제인은 간지인데, 간지를 포기하고 중화기를 써보자. 그래서 새로 한번 빌드를 짜봤습니다. 보니까 이제 그 디젤클론 하고 센티넬이 수류탄을 떨기는 걸로는 탄수급이 안 되니까 직접 던지자. 그래서 디지클론 요런 스킬은 찍지만 디지클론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방어막 스킬만 사용하는 걸로. 다다익선하고 빌려온 시간은 저는 다 찍어줬고요. 난투. 그 다음에 이제 수류탄 재테크를 두 개를 줬습니다. 스킬이 모자라서 두 개밖에 못 줬는데요. 세 개 다 줄 수 있으면 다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덕트 테이프도 한번 줘봤는데요. 덕트 테이프는 의외로 효과가 굉장히 낮더라고요. 요건 주나마나 그렇게 체감이 되진 않았습니다. 그 다음에 방어막에서는 일단 살아야 되는데, 그래서 임기응변을 주면 좋은데 이것도 스킬 수가 모질라서, 그리고 빙결을 줄 이유는 없는데 이게 계속 중화기만 쓸 수는 없기 때문에 빙결을 두 개 정도는 줘봤습니다. 그 다음에 센티넬에서도 보면은 중화기를 쓰기 때문에 차가운 손, 재장전 속도가 올라가는 게 좋은데 5개를 다 찍어주면 좋지만 스킬이 상당히 모자릅니다. 그래서 요거는 3개만 줬고요. 그 다음에 이 꼼수 같은 건 안 줘도 되죠. 그 중화기만 쓴다고 한다면 아예 안 줘도 됩니다. 근데 중화기만 써가지고는 다른 플레이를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한 개 정도를 준 겁니다. 이게 원래 두 개 정도 플러스가 돼 있었고요. 클래스 강화에서 이런 식으로 빌드를 구성하고요. 스킬 자체는 방어막 하나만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빌드도 중요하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장비, 유물이나 클래스 이런 건데요. 쉴드는 일단 빅붐 블래스터를 사용을 했습니다. 여기에 보면 60% 확률로 60% 쉴드 수류탄 한 개 및 중화기 탄약을 부여하는 부스터를 드랍합니다. 요게 있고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흰 물고기 딱이죠. 이거는 근접 판정을 받기 때문에 그냥 탄이 없으면 막 던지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소매치기, 개가 있어야지만 유지가 됩니다. 한번 학살 통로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사용하기 전에 옐로우 케이크 자체도 말이 많았지만 적에 대한 무기 데미지가 체력이 다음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체력 90% 이상일 때 300% 증가, 이게 더 낫긴 낫습니다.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액션 스킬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데미지 200%보다는 체감적으로 확실히 더 빨리 제압을 하더라고요.
근데 이 몹들이 보면 이게 방사능, 옐로우 캐키가 이제 방사능이잖아요. 근데 그 장갑에 대한 장갑이 데미지가 진짜 안 들어갑니다. 희한하게. 그리고 이거는 탄이 좀 떨어졌다 그러면 수류탄 이렇게 막 던집니다. 예. 그럼 탄이 또 차죠. 지금 아직 SDU를 다 구매를 못 해가지고 또 적들이 오면 이렇게 던져주고요. 그 다음에 쉴드에서는 이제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부스터를 하나씩 떨어뜨리죠. 중화기하고 수류탄을 드랍을 합니다. 그래서 수류탄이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탄이 떨어지면 수류탄을 던져서 탄을 수급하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잘 죽지? 이거, Mayhem 모드를 안 바꿨구나. 6단계구나. 어쩐지. 예, 보니까 그 Mayhem 6단계였기 때문에 데미지가 잘 들어갔던 것 같고요. 일단 10단계로 수정을 했습니다. 근데 모디파이어를 보시면, 그 10단계에서는 쉬움, 보통, 쉬움도 좋은 게 없습니다. 쉬움에서 슬레이어나 전리품 폭발? 전리품 떨어지는 거, 그거 외에는 나머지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것도 쉬움인데 화끈한 에너지, 총기 데미지가 25% 증가한 대신 반동이 100% 증가합니다. 그래서 중화기라서 반동이 100% 증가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했고요. 그 다음에 신성 치명타도 그렇게 수월진 않습니다. 얼음땡도 그렇고요. 얼음덩어리가 구체가 계속 날아다니면서 쫓아오죠. 레이저쇼는 스피너 트랩이라 그래가지고 적이 데미지를 입으면은 이렇게 터렛 같은 걸 하나 또 떨굽니다. 그 다음에 신성 치명타는 치명타 데미지 25% 증가한다고 하는데요. 나머지 데미지는 50% 감소하기 때문에 요것도 도찐개찐입니다. 그래서 그나마 이게 만만한 것 같은데 그렇게 수월진 않다. 예. 그래도 그나마, 예, 저 수월하다고 생각되는 그 모디파이어를 선택을 했는데요. 일단 어떻게 될지 한번. 그래도 잘 터집니다. 적들이. 여기 수월한 거 고르니까 확실히 몹들이 잘 죽습니다. 10단계의 몹들이 엄청 튼튼하거든요. 이렇게 적들이 탄이 모자르다 그러면 이렇게 한 방씩 써줍니다. 수류탄을.
괜찮은데? 나쁘지 않습니다. 현재까지는 중화기 제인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우와, 10단계인데 모디파이어만 잘 고르면, 오호, 클리어도. 근데 이제 일단은 중화기를 전혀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 제인 플레이시, 그 다음에 아마라로 했을 때도 제가 중화기를 쓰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자주. 그래서 그런가 중화기 들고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어색합니다. 요거는 중화기에 대한 적응만 되면 확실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현재 이렇게 깔끔하게, 이렇게 수월하게 된 적이 없는데, 학살통로 1라운드가 맞고요. 이거 10레벨이 맞는데, 오, 신기합니다. 적들이 이렇게 한가지인 적이 없거든요. 쌓여가지고 적을 제압을 못하니까 항상 쌓여 있었는데, 야, 적이 잘 죽네. 역시 옐로우 케이크가 좋긴 좋습니다. 중화기 써야 됩니다. 이제 제인도 이제 멋부리다 맞아 죽죠. 예, 멋부리다 맞아 죽기 싫으면 <laughs> 간지를 버리고 중화기를 써야 될 듯 합니다. 예. 이게 최선입니까? 어쩔 수 없죠 뭐. 예. 요거 운 좋으면은 조만간에 5라운드 플레이 컨트롤 익숙해지면 5라운드까지 학살통로 깰 수도 있을 것도 같습니다. 제인으로. 이제 재분배기의 시대가 끝나지 않았나. 제인한테 딜이 안 나옵니다. 예. 죽나요? 네, 결국은 1라운드를 <laughs> 클리어하지 못하고 죽긴 죽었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가능성을 <laughs> 보지 않았나. 예, 중화기 제인. 한번 시도는 해볼 이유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옐로우 케이크라는 중화기 사용과 제인의 빌드, 그 다음에 세력 모디파이어까지 조금씩 살펴봤습니다. 수박 겉핥기로. <laughs> 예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